심혈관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 목 스트레칭. 양손으로 머리 뒤를 가볍게 잡고 턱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목 뒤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유지하며 15초 3회 반복. 혈류를 두뇌 쪽으로 원활히 흐르게 도와줍니다. 어깨 돌리기. 어깨를 크게 원을 그리듯 천천히 앞뒤로 10회 돌립니다. 긴장된 어깨 근육을 풀어 혈압 안정에 도움. 가슴 열기 스트레칭. 양손을 등 뒤에서 깍지 끼고 가슴을 활짝 열어 올립니다. 1015초 유지 3회 반복. 흉곽 확장으로 심장과 폐 기능이 원활해져 산소 공급에 좋습니다. 종아리 스트레칭. 벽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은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당기는 느낌으로 20초 유지, 좌우 3회. 종아리는 제2의 심장으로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려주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심혈관 건강을 위한 마사지법. 손가락 마사지. 손가락 하나하나를 엄지와 검지로 잡고 끝에서부터 뿌리 쪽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말초 혈액순환 개선, 손끝이 따뜻해짐. 손목 지압. 손바닥을 위로하고 손목 안쪽 두 줄 힘줄 사이를 엄지로 5초간 꾹 누릅니다. 좌우 5회 반복. 심장박동 안정, 긴장 완화에 좋습니다. 종아리 마사지. 양손으로 종아리를 감싸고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천천히 쓸어 올립니다. 1분 정도 반복. 혈액과 림프 순환 촉진합니다. 발바닥 지압. 발바닥 중앙용 천혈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 5초간 유지하고 5회 반복합니다. 혈압 조절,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주의할 점. 스트레칭은 무리하지 않고 호흡을 고르게 하면서 진행하세요. 마사지할 때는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말고 따뜻한 손이나 로션을 이용하면 더 좋습니다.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으로 치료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실천하세요. 건강코치 애플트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